우와, 쪽파가 엄청 많이 자랐네. 와, 상추 엄청 많이 올랐네. 오, 이거 애들 따라고 하면 되겠다. 양상추도 또 올라왔습니다. 오, 케일도. 안녕! 이준아!
안경 써, 안경.
오, 우리 준비된 일꾼 차이수.
니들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예요?
이름을 얘기해봐요.
이름이 뭡니까?
귀여워. 근데 오늘 뭐해요?
징그러워? 에?
오늘 뭐해요?
오늘 뭐 하냐고요? 이거 여보 인서트 짰어? <laughs> 오늘 뭐 할 거냐면 당근도 캐고 상추도 뜯을 거예요.
들어갔어.
상추?
네. 우리 상추 뜯으러 갈 사람. 상추 뜯으러 갈 사람. 손 들어야지. 저야! 저야! 갑시다! 갑시다. 상추 뜯으러 갑시다.
이준이 그 내려놓고 와.
조금 먹는다. 엄마 이거 뜯어요?
그치? 아니, 어떻게 뜯으러 가지? 할머니한테 배우지 않았어? 상추? 다 뽑으면 안 되지. 다 뽑으면 안 돼, 이수야.
한꺼번에 뜯으면 안 된대.
이수야, 그거 다 뽑으면 안 돼. 그치? 요거 이렇게 하나씩 뜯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 오호. 이게 큰 거를 뜯어줘, 큰 거를.
응, 이렇게 큰 거 뜯어.
이렇게 큰 거.
좀 앉아.
조그만 거는 너무 애기라서 먹기가 힘들어.
응.
이수야, 여기 밑에서 이렇게 뜯으면, 오, 그 왕왕이 되네.
밑에서 뜯어야 된대, 이준아. 아니, 아니, 아유.
할 수 있겠어? 또 해봐.
이준아, 넌 달팽이 갖고 놀아, 이거.
오, 달팽이 다 찾아줘?
달팽이? 달팽이다.
이제 갖고 놀아. 가져가.
아무래도 이수 이준이는 그 당근 같은 걸 뽑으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
나 당근 먹고
당근 뽑으러 갈래?
당근 뽑으러 갈래?
당근 뽑으러 가자. 가자.
당근 어딨어요?
이동.
들고 가자. 당근 뽑으러 갈 사람 이리
이준아, 그거 갖고 와야지.
나도 당근 뽑으러 갈 거야.
오세요. 네, 당근 뽑으러 이리 오세요.
응, 몰라.
이게 뭐야? 이거 할머니 댁에서 봤어, 안 봤어?
안 봤다.
네. 그래, 뽑아, 뽑아.
화이팅!
우와!
아이고.
왜?
오, 그치, 그치?
화이팅!
우와!
예, 오, 꽤 큰데?
와, 진짜 크다. <laughs> 큰 거 뽑아. 이거 조그만 거 말고. 오.
억지로 뽑았다.
억지로 모았다.
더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수야.
이게 어떻게 이제 큰 건지 어떻게
이준아, 이거 더 뽑아.
그만 뽑아, 이제
알아?
그만 뽑아, 그만.
그만 뽑아.
여기까지 뽑읍시다.
이제 그만 뽑아. 아, 그만 이제 나와, 이제.
오!
이 애기는 다시 심어주고.
그렇게 심으면 다 나요?
나겠지 않겠어?
오, 좋은 생각인데?
나 이거.
<gasps> 우와, 그렇게 큰 거 먹을 거야?
나 이거.
제일 큰 거 골랐네.
큰 거.
<laughs> 큰 거?
우리 그거 사이좋게 나눠 먹을까?
여기 좀 잘라줄게. 이렇게.
우리 비닐 있나?
나 이거 먹을래.
그래?
비닐 같은 거.
이거 이수하고 이준이하고 나눠 먹어. 저기 아기, 저 물통 갖고 올 사람. 저, 응. 물통 어딨어, 저기.
이수 뒤에 있네, 물통.
저거, 저 물. 물통 가지고 오세요. 물 씻어줄게요.
지금 먹고 듣는다.
여기요.
네.
물통?
어떻게 이수 씻을 수 있어? 이거
아니, 당근은 당근.
당근을 씻어야지.
해줄 수 있어?
치사한 놈아.
봐봐.
손에 뭐 묻히기 싫어가지고.
당근은 문지게 문지레. 에, 안 되겠다.
얘 묻힌 거 싫어해.
이거. 봐봐.
손 한번 씻어, 시작. 둘둘둘둘둘둘둘. 어이구.
잡으세요.
잡아, 잡아. 당근 잡아.
잡으세요.
나도 당근.
꽉 잡으세요. 됐다.
나도 하고도. 이건 내가 한 개 반 잘라줄까?
응. 오, 자를 수 있어?
오.
우와, 그거 어떻게 잘랐지?
잘했어.
대단하다.
조금이래요. 나는 반이래요.
형님, 이것도 케일이니까 이것도 또, 예.
이게 케일이라고?
이거는 뭐더라? 딴 거는데.
저게 케일이야? 저기 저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런가?
그래, 이거는 케일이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이게 케일인가 봐요. 아, <laughs> 그렇구나.
케일이 저기 케일.
아, 지금 몇 개월 차인데 지금, 실망스럽네.
<laughs>
자기 상품 하나님 맞아?
자기 농사 좀 해봤다고 아주 거들먹거리는.
내가 아는 케일은 초록색인데 말이야, 빳빳하고.
<laughs> 딴짓 좀 해야겠다.
요 필히 유튜브에 이 장면 꼭 나가도록.
아, 가지 열려 그거 봐. 그냥 내버려둬도 저런 가지지 마.
살살만 덮으라고요? 이렇게? 덮는 놈 맞는 놈?
괜찮아.
덮는 걸 이렇게 덮는
애벌레도 있는데 씨앗도 있어.
잡았다. 괴물 잡았다.
야!
비가 오면 안 뜨든지 되지.
이거 지연
우와!
애벌레.
벌레다, 벌레.
자, 유튜브가, 야, 천하 유튜버가 장인어른 지렁이 먹는 거 먹방. <laughs> 유튜브가 유튜브가.
<gasps> 유튜브 각이다, 유튜브 각.
자, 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따 와. 이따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준아. 이거 볼까?
<laughs> 여보, 매형이 우리보다 훨씬 센스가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유튜브 썸네일 바로 나왔어 지금. <laughs>
한번 먹어볼까? 이거 다 당연히 얼굴에 이렇게.
<laughs>
지렁이에서 놀 거야.
네.
우와.
이것만 좀 갖고 갈래?
지덩이.
집에서 나오는데 안 나오냐?
어우, 난
아유,
빈 땅이야?
아니야, 있어.
고마도 없어.
저 깊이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생각보다 되게 깊이 있더라고, 얘네들은 보면.
이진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오.
어딨어?
어휴, 이게 제일 큰가 보다.
우와.
어.
오메.
됐다. 우와. 신봤다.
여보 얼굴에 한번 대봐.
아!
와, 진짜 크다.
여기도 또 있어요.
어우, 야, 진짜 깊이 박혔다. 야, 빨간 게 맛있게는 생겼다.
와, 크다.
오, 꿀고구마야, 이게.
몽고구마?
꿀고구마.
꿀고구마?
까똑, 까똑, 까똑.
아까 폴대 콩다리 여기다 하나 날렸으니까.
씨앗이 없어.
네. 보이지 않는다, 보면. 안에 가져올 거 더 있죠?
뭐?
고추, 고추. 고추 한번 빠나? 고구마.